구월 이십일 제주공항 구려성의 바람소리 전합니다. 만나고 헤어지고 모든 이가 함께하는 이곳은 헤어졌으나 마음을 두고 가니 이곳은 어머니의 품이요 새로운 빛이 일어나는 곳이라. 그 빛의 고향으로 다시 올 자들이 이곳에서 있도다. 이곳은 새로운 만남이요 언제나 이곳에 마음을 두고 가는 곳이니 이것은 고향이라. 고향 땅에 찾아온 이들이여 고향의 빛에 함께 있었무라. 함께 있었던 그 고향의 빛에 마음을 열고 우리 모두 빛을 보아 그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얻고 가는구나. 모두가 힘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이곳은 사랑이 넘치는 곳이라. 사랑의 고향이요 믿음의 고향이라. 믿음의 고향에서 함께 했었던 그 힘을 가지고 다시금 사랑을 펼치자. 사랑을 온 누리에 펼치자. 온 누리에 펼칠 수 있는 그 힘을 나의 날개에 달아보자. 모두가 날개를 달은 천사가 되리라. 천사의 마음으로 세상에 펼쳐보리라. 모두가 빛을 뿌리는 인간이 되어보리라. 불사조의 자녀들이 되어보리라. 불사조처럼 넓게 퍼져 힘차게 날라 그곳에 씨앗을 내리자. 나는 새로운 씨앗을 내리는 불사조가 되어보리라. 불사조, 그것은 힘의 상징이자 사랑의 상징이니 그 힘이 지금 이곳에서 펼쳐져 하늘로 누려 온 세계로 날아간다. 세계 평화를 위해, 나의 평화를 위해, 세상의 평화를 위해 이곳은 힘을 펼쳐내는구나. 어머니의 힘이 지금 이곳에서 발휘되고 있구나. 모두가 그 힘을 마음에 담아 고향 땅에서 시작하여 세상에 펼쳐보자.